파이팅!
그러면 네, 튕기신 것 같아요.
튕기신 거 아니에요? 오겠죠, 뭐.
자,
아,
그 말 없이
화이팅.
무마님 없이 포인트를 한번 먹어봅시다.
가지는 않으니까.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우린 할 수 있다, 파이팅!
네.
아, 저기 있다.
화이팅!
과일 가게.
그래, 우리가 언제부터 무마님 가지고 있었다고.
그럼요.
맞죠?
야.
과일 가게.
그러니까 아까도 없이 했는데
그쵸?
근데 저쪽도 언제부터 가지고 있었다고. 근데 민타타님이 있네, 저.
예로부터 이제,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봅시다.
민타타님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있으면 그 팀은
무서워.
그럼, 이안이 있어.
이긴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오, 이하님 짱입니다요.
사실 뻥이에요. 아, 수류탄도 잘 쓰시는지.
이안님도 수류탄 잘 쓰잖아요.
아유, 저 못 쓰죠. 연막탄밖에 못 쓰죠, 신발도.
<laughs>
아,
예. 여기 뭐가 없나?
한 거야? 아, 뒤에서 왔어요, 뒤에.
벌써 80%네요? 빨리 가야겠다. 그냥 요리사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들어가야겠다, 빨리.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
빨리 중립합시다.
아우!
96%, 아이고.
아, 이거 끊기네.
괜찮아요.
장이프님.
조심해요. 저기 바깥에 있어요, 손님.
중립화 하면 돼요.
자,
빨리 중립하면 돼요.
쪽에.
중립화만 하면 돼요. 맨 주황색, 주황색. 적배 쪽 주황색.
어, 어디서 맞았어? 아, 이프님, 저기서.
추혁이님인가?
중립화 나이스.
위험,
아이고, 아이고.
근데
왼쪽, 왼쪽, 바로 왼쪽에 있어요.
찾았어요, 한 명.
중립화 할
아,
네,
때는
쭈야님
찾았어요.
라리님.
오셨네.
중립화 할 때 안 잡아도 돼요.
좋았어요. 수류탄 싫어요.
안 잡고 해도
<laughs> 나도 수류탄 싫어.
좋았어요, 세 명.
돼요.
<laughs>
나이스, 중립화 나이스.
네.
자, 다음 신전.
중립파 나이스. 그 다음 어디지?
유입 된 거죠?
오케이. 저희 팀 유리했어요.
신전일 가능성이 높아요.
저희 팀 8명이에요.
중앙, 중앙.
신전 아님.
중앙, 중앙.
아이고, 아이고.
네, 러버님 똥포.
오른쪽.
아, 이게?
나이스, 나이스.
가능성만 있다 했잖아요. 가능성만 있다 했다고. <laughs>
아, 최사장님 뒤에서 와요.
뒤에!
포인트 하나 들어갔어요.
엑스님, 러버님, 뒤에서 최사장님. 에이.
오, 짱이프님.
어디 쪽인가요? 오늘,
와, 2층에 짱이프님 조심하세요.
2층에 짱이님이요?
네. 그 포인트 왼쪽 2층에 있어요.
네, 2층은 제가 먹겠습니다.
네, 카리나 안나님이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와, 이게 손님 2층에.
이름하여 2층 탈환 작전.
네.
아이고, 아나님, 저 여기 위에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누가 날 쏘지? 과연 누가 날 쏜 걸까요? 누가 날 둥글게 하고 있었구나! 둥글게 둥글게 하나 했더니 있었네요, 진짜로.
예로부터 2층은 이안이
<laughs> 라리님.
먹혔어요.
쪽문, 쪽문.
오케이. 2층이네. 들킨 것 같아요, 저.
아, 죽었다.
먹혔다.
잡았어요.
아, 아까 폭탄 던졌어요.
오, 아, 왔다. 대박.
아이고, 건물 안에. 나이스.
근데 중립화 중인데?
위로 올라가면
남았다.
한 명 남았어요.
아이, 버리자, 버리자.
아이고, 전투로 복귀하셔도 되네요.
신전, 신전, 신전.
아, 뭐야, 끝났네.
다음 신전.
아, 총알 먹으려다가. 네, 저희 많이 먹었어요.
이한이 빨리 오세요.
네?
신전 빨리 오세요.
끝난 건가?
총알 먹으려다가 이제 주인이
이한님이 지켜줘야지, 이기지.
아. 있었구나. 끄님 있었네.
전진 조심. 포인트에서 자르러 올게요.
진짜 신전적이죠?
나이스 콘트라베이스님.
네, 지금 저희가 좀 유리한 상황이에요. 8대 7이어서.
나이스가 아닌데.
사람 많이 붙었죠.
왜요? 클레모어를 잡았으면 나이스죠.
아, 클레모어를 잡았나?
아이고, 어디지? 아, 잡으셨구나.
그렇구나.
먹고 있을게요.
오호, 좋습니다.
뭐 먹었어요? 라리님 왼쪽에. 두 명 있어요, 두 명.
아, 민타타님 들어와요.
오케이, 잡았고.
뒷골목, 뒷골목.
앞에 있어요.
죽네.
아이고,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아이고. 다 우리 편에 다 들어간 줄 알았는데.
뒷골목. 민타타님.
아, YY.
섬광탄은 터지는 소리가 따로 있나요?
네. 바람 빠지는 소리.
모르겠는데.
퓨슉 하고 바람 빠지는
아이고, 아.
섬광탄은 이제 딱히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그냥
어?
단 지워들고
언제 왔어?
소리.
던지고.
YY 조심.
아, 진짜.
YY.
끄님이네. 와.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저기 왼 앞에 있어요.
하나 먹었다가 하나
사장님 있어요, 입구에.
쉽지가 않아요.
<laughs>
아이고, 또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잘못하면 뺏긴다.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끄님은 킹정이죠.
안쪽, 안쪽.
안쪽이요?
아니요, 아니요, 오른쪽, 오른쪽.
<laughs>
기둥 뒤, 안쪽 기둥 뒤. 나이스.
오케이. 엑스님 잘 나이스예요.
뒷골목에서 나가요, 민타타님.
한 명 더 있어요, 저기 엑스님. 저쪽에. 네, 그쪽에 한 명 더 있어요.
엑스님 나이스예요.
아, 투뱅님.
아, 바로 옆에 민타님.
오케이.
오케이. 이한이 잘했다.
나이스.
잘하셨어요, 이한님?
저분이 진짜 잘하시는 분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럼. 개수. 이한님이 지금 개수 잡은 거예요, 개수.
와우, 나이스.
교전 중이요.
아유, 문디, 문디.
지금 저기 누가 들어왔네요.
통로, 통로. 들어가요, 통로.
자, 있어요.
나이스.
아우, 끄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문 뒤쪽에 한 명 더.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나이스.
아, 뒤에서 또 오네.
손 빼고 수류탄을 넣어야 되나? 요즘 크레모 안 들고 다니,
끄님, 적 포인트 들어가요.
계속 오네.
요즘 크레모 안 들고 다니는데. 연막 두 개랑.
와, 아, 와, nice. <laughs> Nice, nice.
여기 너무 어려워.
와, 멋있게 둘 다 점프로. <laughs>
저 이길 수 있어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 아직까지는. 저거 먹으면 그래도 좀 커지거든요, 차이가.
어이.
어? 좋았어.
아, 깜짝이야.
제가 잡은 게 아니네요.
못 봐드렸다.
나이스, 나이스.
울배 쪽으로 돌았어요, 주님.
<laughs>
하나 더 들어가요, 통로로.
중앙계단,
누가
통로, 통로, 통로.
나이스 컷.
피킹하고 있어요.
아이고. 네, 중앙계단 컷.
찌형님 그 앞에 잡았어요.
아, 뭐야.
내가 잡은 게 아닌가?
과일 가게로 바로 뛸게요.
왼쪽 끝님.
아, 앞에 장이피님 오고 있어요.
끝님, 라스트 끝님.
장이피님
못
리스폰은 다음 포인트로 과일 가게,
한 명 더
잡아도
과일 가게.
아,
다음 포인트 갑시다.
이한님 앞에서 죽었으면 이한님이 잡은 거죠?
아, 저쪽 또 오네.
권총 오랜만에 뜬다.
신전에 3명이나 있어요.
신전이 아직도 있어요.
괜찮아요. 이제 신전 버려요.
리스폰은
과일
네,
다 과일
가게.
그냥 버려요.
가게로.
네, 과일 가게.
네.
천막 있고 한 그쪽 맞죠, 여기?
네.
네.
맞아요.
제일 오른쪽.
들어오셨어요?
초록색 집에 한 명 있었어요, 장이피님.
아이고, 못 봤다.
거기.
들어와요. 적 포인트에서.
네. 아이고, 저 중립화당했다.
적 베이스에서 들어와요.
아, 끝님이다.
아이고. 하나로 더 먹으면 좋은데.
나이스 컷!
크레모 나이스.
끝님, 끝님.
나이스!
나이스 순위.
들어오고 있습니다.
멋지다.
멋있다.
하지만 곧 죽을 것 같다.
와이고, 나이스.
팬이에요.
중립화 중 붙었다.
중립화 중. 오케이.
나이스 컷. 야, 수님, 뭐야.
스님이 캐리하시네.
너무 멋있잖아.
스님이 다 하시네요.
하하.
갑자기 각성했나봐.
그럼 그냥 바닥에 떨어지는 인식표나 먹으러 갈게요.
하하.
제 역할은 이거.
뒤로 가야 돼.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인식표 주워먹기.
와, 순위 지금 1등 대박.
한 명 가고 있어요, 한 명. 한 명 뒤를 통해서 뒤로 오고 있어요, 한 명.
야호! 끊었으면 됐어.
아, 라리님이랑 한 명 더 먹었어요.
끊었으면 됐어요. 저 포인트에 셋.
그래도 이 정도 많이 먹었네요.
버려요, 버려, 버려, 버려.
그래, 그냥 많이 먹었어요.
중앙, 중앙.
두 개 정도는, 그냥 다 먹었네요.
리스폰은 중앙. 다 먹었네요.
전송 완료네.
한 번 더 다 먹고 나서 이제,
네, 중앙 먹으면 끝나요. 과일 가게에서 넘어오는 사람들 조심.
네, 이제 다 먹고 나서 그냥 인식표나 주워 먹으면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2층 먹을게요.
그럼요. 먹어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물탱크 쪽 한 명 있어요.
아, 이쪽 아닌데? 길로.
으악! 오케이, 잡았다.
죽이질 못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아, 잠깐, 큰일 났다. 잠깐.
저기 대로변에 한 명 있어요. 과일 가게.
아,
아, 아프다.
오케이. 그래도 러시 했습니다.
아, 할아버지.
한번 끄는 중. 오. 아, 두 명 오고 있어요, 두 명.
이번엔 저쪽이 왜 저렇게 밀,
아씨. 지하철 두 명. 오케이. 저 거점 누가 먹어주세요.
저 들어가요.
멈춰있네.
네.
네, 제가 거점 먹으러 갈게요.
멈춰있나요?
먹었네.
네, 저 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 오, 빠르다, 빠르다. 세 명이나 먹고 있다.
꺼! 폭탄, 폭탄, 수류탄, 수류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로 갈게요, 다시.
나이스!
와, 수류탄 뭐야? 왜 여기 안 죽어?
자, 이번엔 2층은 안 가고 그냥 바로 포인트 먹을게요.
<laughs>
맞아. 오케이.
와, 몇 뻔했네.
전선 시작이 아니고요. 뭐 혼자 다름없죠?
그런 것 같은데요?
안에 엄청 많네요.
점수 차이가 많이 나서.
그쵸, 바로.
아, 끈님 왔어요, 끈님, 끈님.
누가 우리 편.
지키면 돼요. 지키면 돼요.
포인트 오른쪽.
나이스.
잡았습니다. 사장님.
나이스. 야.
그냥 쳤어요.
어? 이한님 오랜만에 와서 잘하는데?
오케이!
중립파. 신전, 신전.
아, 진짜,
버리고
공부 안 하고 게임한 거
이거,
신전, 버리고 신전.
아니야?
이번 판은 어렵다.
어?
전송 중인데요?
오케이, 세 개, 세 개, 세 개.
먹고 있네?
저 이거 그냥 이긴 거나 다름없어요.
끝났네? 끝났네요. <laughs> 중립파 보고 뛰었는데 <laughs> 끝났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완벽하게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